옥외 간판 사용료로 얼마 정도 받고 있는지 가늠이 안 되실 것 같은데요. 비공식적으로 월 1억을 받고 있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내일은 건물주 정의사입니다. 오늘은 우리나라를 대표했던 농구선수죠. 국보급 센터라고 칭해졌던, 지금은 방송인으로서 활발히 활동하고 계시는 서장훈 씨 건물 양재역에 나와 있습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빌딩 투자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도 정말 국가대표라고 할 수 있는 아주 훌륭한 투자 사례로 손꼽히는 곳인데요. 서장훈 씨는 2000년 당시 경매를 이용해 약 28억 1,700만 원이라는 금액으로 본 건물을 취득했습니다. 현재 시점에서는 정말로 상상할 수 없는 낮은 가격이지만 그 시절, 그러니까 IMF 시절이라 가능했던 것 같고, 당시에 부동산 경기 침체 상황을 고려했을 때 아주 가감하면서 나이스한 투자였다고 생각해요.
Nice.
당장 내일 이 건물을 판다고 했을 때 대략 400억 정도는 충분히 받을 수 있으니 정말 투자가로서도 국가대표 맞죠?
간략하게 건물을 살펴보면 지하 2층 그리고 지상은 5층까지 되어 있습니다. 건물 전체가 근린생활시설 빌딩으로 임대차 구성도 탄탄한 상태인데요. 1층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 사람이면 누구나 알고 있는 프랜차이즈 치킨집이 영업 중이고, 그 외 지상층에는 병원이라든가 한의원, 법무사, 그 외 사무실 등으로 임대인이 가장 선호하는 업체들로 구성되어 있다 보니까 임대인 입장에서는 신경 쓸 게 거의 없는 상태라 보셔도 무방할 것 같아요.
영상을 보시면서 이렇게 작은 건물이 400억이나 해? 라고 궁금증이 막 솟구쳐 오르면서 에이 말도 안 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이 건물이 400억을 받을 수 있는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그중 가장 큰 이유를 꼽자면 바로 최고의 입지 조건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요.
지하철 3호선과 그리고 신분당선 환승역인 양재역이 도보 10초 거리 초역세권에 위치하고 있고, 경기 남부와 북부를 이어주는 GTX-C 노선이 지나갈 예정이니 다른 설명이 필요 없겠죠? 개인적으로 봤을 때 앞으로의 가치는 더욱 올라갈 것으로 예상, 아니 확실히 자신합니다.
그리고 이 건물의 또 다른 핵심은 바로 옥외 간판에 있습니다. 사실 서장훈 씨는 주변 시세보다 저렴하게 임대료를 받고 있는 착한 임대인 중 한 분이신데요. 건물 값어치 대비 부족할 수도 있는 임대 수익을 바로 이 옥외 전광판으로 보상받고 있어요.
아마도 영상을 보고 계시는 많은 분들께서 옥외 간판 사용료로 얼마 정도 받고 있는지 가늠이 안 되실 것 같은데요. 비공식적으로 월 1억 정도를 받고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1년이 아니에요. 한 달. 한 달에 1억. 옥외 간판 사용료만 보더라도 얼마나 좋은 위치에 있는지 간접적으로 느껴지시죠? 정말 억소리 나는 위치라는 건 현장에 오시면 바로 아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이렇듯 빌딩 투자는 서장훈 씨와 같은 투자 안목이 필요합니다. 저 정이사도 안목이 있는 편이니 문의사항이 있으시거나 도움받고 싶으신 일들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편하게 전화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돈 버는 거 어렵지 않아요. 당신도 건물주가 될 수 있습니다. 저와 함께 가시죠.